리로이 또 리로이.
스랄, 그 상대는
전사. 예로부터 전사는 주술사의 밥이었어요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예로부터.
붐해머를 위하여.
이, 삼, 사 가져갑시다. 이거보다 더 좋은 카드가 있을 거라고 예상되지 않아, 이 덱에. 주술사 덱이 그렇거든요. 이거 꼬락서니 보니까 이팔에 독성이 붙으면 조, 좋을 것 같은데 아니면 좀 구려일 것 같다.
보세요, 전령이 나타났군요.
딱 파멸의 예언자를 냈는데 이건 또 뭐야? 파멸의 예언자를 냈는데 여기에 은신이 붙는 거임. <laughs>
추랑이다.
추랑이야? 아니 얘네들 다 독성 뽑아요.
까마귀의 해는 다른 해에 비해 약간 으스스하죠.
미친 건 네가 미친 거겠지.
어? 이거 생겼네? 그러면은 안 정리되는 걸로 해야겠다. 어, 다행이다. 야, 공격할 수 없는 거에 독성에 걸리면 뭐해? 힐에 독성 걸리는 거 아니지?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까마귀의 해가
아, 날려버리고 싶은 거 날리지 마.
기운이 느껴지는군요.
놀랍군.
선택해야 한다.
너란 녀석 나쁜 녀석.
드라카리는 침입자 중에 괴물들이 점점 다가옵니다.
오, 이팔 독성. 개꿀이잖아. 아, 뭐 하려는 거야? 격돌이니? 격돌이라고 해줘 차라리. 딴 거 말고. 피수? 피해서 되면 괜찮지. 아, 독성. 망했다. 교환비 쓰레기 됐다. 주술사 뭐 범폭 같은 거 없니? 하수인밖에 없니? 범폭 한 번만 주면 안 될까? 갈래번개님 감사합니다.
말했잖아.
앞으로 과부하에 대고 하루에 세 번씩 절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시신이 없으면 범죄도 없지.
독성.
어둠 속에 숨어있는 야수들은 더욱 사납답니다.
하지만 이 독성은 발동하지 않습니다. 왜냐? 이 카드에 피해를 입어야 되거든요. 이 카드에 피해를 입어야 얘가 독성을 발동시키는 거거든.
말했잖아.
그렇기 때문에 얘는 독성이 발동되지 않아요. 공격력 영짜리 얘 친구. 삼팔 독성 도발이다. 어? 마! 덤벼봐라 마! 필사의 일격. 교환하네요. 게이덕!
원시의 부적이래.
어둠 속의 생물들이 모습을 드러내는군요.
어둠 속의 생물들이 모습을 드러내는군요. 하고 은신 걸어버리네. 제일 구데기. 새삼 느끼지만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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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드들이 구리네요. 놀라울 정도로. 어? 독성 걸렸어? 어, 근데 은신이 안 풀리네. 오호. 내볼까? 어차피 낼 거잖아. 그런 불로 가져올 수도 있겠는데? 근데 여기 독성 걸리면 내 필드고 뭐고 다 쓸리겠네요. 아, 이거 진짜 엄청나잖아? 내 방어도가 공, 오 이상일 때만
피의 맛이 느껴진다.
비의 맛이 느껴진다. 칠. 이렇게 하지.
도망쳐라 꼬마 육신들이.
그런 불.
나는 다시 깨어난다. 그 하수인은
토템 누릅시다. 아, 아 본체야? 아, 아, 그렇지. 아, 오케이. 우와우. 먼저 낼게요. 일 덴보다는 그냥 먼저 내겠습니다. 내고 질풍 전율 과부하부터 도발에 도발에 도발이다.
전율해라!
도발에 도발에 도발이다. 어? 소집 전쟁골렘. 돌진 전쟁골렘이야? <laughs> 광란. 오야. 어차피 나도 이 대일 교환인데 생각해보면. 범폭이 나왔네. 그럼 그냥 이렇게 하자. 하나, 둘, 셋. 뭔가 토템이 정말 의미 있을 것 같진 않아요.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.
이젠 뭘 하려나?
우와. 얘네 둘 때문에 쓸모없는 기본 토템들이 왕창 왕창! 기본 토템이 왕창! 그냥 써야 되네. 토템 안 누르고.
이건 어떠?
토템에. 야, 십육짜리 독성 리로이다. 받아라. 아, 아, 콤보 너무 구리다, 씨. 코스트가 몇 개고 지금 토템이 몇 개 깔렸는데 데미지가 이것밖에 안 나와.
놀랍군.
나도 놀라워. 어우, 이씨. 오우야. 이 리로이는 정말 강력한 리로이가 됐습니다. 그래도. 어? 하나 더 나왔네. 리로이 또 리로이. 왜 여기 은신도 걸릴 수 있어? 여기에도 은신이 걸린단 말이야? 오!
그 하수인은 이미 공격당해.
질풍이었어요. 리로이 하나 질풍, 리로이 하나 독성. 리로이가 세 마리인 느낌? 네 마리인 느낌인가? 독성까지 있으니까 다섯 마리를 해줄까? 아, 독성. 갑분싸. 좀 많이 쓸모없는 거에 독성이. 어? 피해 욕망이다. 와와와와와와. 아, 그냥 이거 쓰면은 한 방에 죽네. 생각해보니까 독성이라. 뭐 중요하진 않지만. 받아라! 쾅쾅! 어우, 소리 좋아. 난죽택, 난죽택. 아, 장난 아니다. 시원, 시원.